아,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아, 오- 웬일이야 여기가. 어제 뭐 일하고 막, 어, 어제 엄청 피곤했어 어제. 잠깐만 여기 좀 좀 닦을게요. 아 진짜 막 뚜껑 갖다 놓고 막 이런데 막 자중나서 이렇구나. 아 진짜 이런데 좀 닦아줘. 조금 어제 그냥 막 이- 뭐지? 뭐 보름나물 뭐 몇 개 하지도 않았어. 이제 내년부터는 안 할 거야. 내년부터는 사 먹을 거야. 거의 보름나물 얼마나 많이 먹는다고. 어? 결국 두 가지는 샀어. 어제 시장 가갖고. 뭐지? 고구마 고구마 나물이라든가 그거랑 우거지 우거지 나물 그건 샀어요. 오천 원씩이래나 두 가지. 그래서 다음부터는 그게 살 거야. 그거 하니까 밥하는 건 어머머 이게 어디 갔어? <laughs> 아 몰랐어요. <laughs> 밥하는 건 밥하는 거는 밥만 하고 밥은 뭐 쉬우니까 그 잡곡밥 넣어서 하면 되는데 밥하는 건 그냥 하고 나물하는 거는 그냥 살 거야. 아 엄청 피곤해. 그리고 막 힘들어. 아니 이게 힘드네 그런 게. 머리는 진짜 대박이다. 머리 대박입니다. 머리가 뭐 어쩔 수 없지. 어제 밤을 이렇게 까먹었답니다. 밤을 쪄가지고 이렇게 쪄가지고 반 갈라서 여기 배스킨라빈 서리온 숟가락으로 파먹는 거예요. 원래 원래 그렇게 잘했어요. 예전부터 밤을 좋아해서 밤을 그렇게 까먹었었어요. 근데 밤 넣고 아, 그래서 이것도 버려야지. 얘는 왜 이렇게 자꾸 밀려? 아 진짜 이게 뭐지? 여기? 이것도 여기다 버려야 되겠는데? 뭔지 음식물 쓰레기. 이렇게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. 아 이것도 까먹었으니까. 아 어제 언, 얼마나 피곤한. 아니 밥만 했는데 어, 밥 해가지고 어, 어, 내 동생 집에 삼 인용 밥인가 봐요. 그게 이 삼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거기다가 쌀 얹혀갖고 그냥 잡곡밥해서 넣었더니 갔다 와갖고 어 누나 왜 이렇게 밥을 많이 했어 그러더니 반이나 먹었다는 거야. 밥 먹어봤자 뭐 삼 인분이니까 일 인분 반밖에 안 되지. 그래서 음, 콩나물이랑 내가 무나물 무나물 한 거랑 뭐 줬나 모르겠네. 아, 무나물이랑 오징어 젓갈도 줬어요 내가. 오징어 젓갈. 가만있어. 이거 뭐야 이렇게. 아니구나. 그림이구나. 아, 어제 뭐를 한 거야. 아니 어제 그리고 아 이거 이게 차차차차. 어제 여기다가 밤을 삶아 먹었는데 불을 살짝 켜놓고, 아 쌀 이거는 불 어머 이봐 버려야 돼. 탔어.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아주 피곤하니까 아주 저기다가 불 켜놓고서는 불을 약하게 켜놓은 걸 잊어버리고 들어왔다가 어 뭐 타는 냄새가 나니까 대추 몇 개 넣었는데 대추가 아주 밑에 달라붙어 있었네. 아주. 아 이거 소금도 여기다 놓고 아주 어제 난리가 났었네. 그것 좀 하는데 아 그래도 뭐랄까 우리 딸 집에 가서 어 어디 갔어? 딸 집에 가서 같이 나물이랑 그 뭐야 그 오곡밥이랑 먹으니까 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 그런 날 또 기랑 지나면 또 이상해. 그래서 꼭 먹어야 돼. 아, 그냥 지나면 약간 서운하잖아요. 근데 어제 밥 먹을 때 막 피곤하니까 어제 보름 해가지고 우리 딸 집에서 밥 먹는데 안 찍었어. 안 찍은 게 아니라 못 찍었어. 막 피곤하고 막 그러니까 어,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제 보름한 거 못 찍었다네. 그래도 내가 밥 어제 이렇게 이렇게 밥 이렇게 밥 여기 보름밥을 이렇게 해놓은 게 있어요. 이렇게 어제 못 먹, 어제 우리 딸 집에 가서 먹고 안 먹었어. 안 먹고 이제 오늘 도시락에 싸갈 참이에요. 저거를 도시락에 싸가고. 그래서 아, 오늘도 얼마? 아! 땅콩잼을 다 먹었어. 여기다 땅콩잼 채워야 돼. 다시 이거.
응. 아니, <coughs> 아니 눈 오면 현관 바닥에다가 뭐 신문지라도 깔아야 되겠어요. 현관 바닥이 너무 더러워. 아주 눈 밟고 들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엄청 더러운 거야. 현관 바닥이 얼마 전에 나 깜짝 놀래. 지금 이봐, 이게 현관 바닥이 이렇게 너무 더럽잖아. 이게 지금 현관 바닥이 현관 바닥이 아주 더럽습니다. 너무 더러워서 어 저거 근데 지금 닦을 수도 없잖아 저거를. 왜냐면 또 바깥이 눈이니까 눈바닥이라 그가 그게 그대, 그대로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박스 아 박스 같은 거 깔을 걸 그랬구나. 그 생각을 못했네. 닦아가지고 그러면 오늘 닦아가지고 박스를 깔을까? 뭐 그냥 오늘 어차피 예 땅콩잼. 어 여기다 물이 있네. 벌써 얘가 얘가 얘를 건져내야 돼. 얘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좀 건져내겠어요. 가게 가서 먹을 물이야. 가게 가서 먹을 물이고 요걸 좀 닦아서 물을 좀 끓여야 돼. 아이고 참 진짜. 오케이. 이걸 좀 닦고 닦고 물을 끓여야 됩니다. 물을 끓여서 아이고 아니 어제 일요일날 야 아침부터 일어나고 아 진짜 집에서 일하는 게 더 힘들어. 차라리 가게 나가는 게 나아.
가게 나가는 게 훨씬 나아. 손님 왔다고 투덜투덜 대면서 있는 게 훨씬 낫지. 아니 뭐, 뭐 한 아홉 시도 안 돼서부터 밖에 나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열두 시 넘게까지 앉지도 못하고 계속 서서 뭐, 뭐 이렇게 뭐 이러다 보니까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픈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요일인데 잠 못 자고, 일요일인데 뭐 어제 일찍 잤나 보다. 그래서 내가 어제 일찍 잔 것 같아. 잘 모르겠어. 일찍 잤는지. <clears throat> 이거 끓이고, 이거 커피물도 끓이고 땅콩잼을, 땅콩잼을 건져야 돼. 어, 오늘 날씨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날씨는. 아, 나, 어, 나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, 이거 현미식빵, 현미식빵 먹으려고 그랬는데, 어, 그냥. 근데 오곡밥이 있어서 오곡밥 먹을 거야. 오곡밥이 맛있으니까. 그래갖고 이거 땅콩잼을, 땅콩잼. 아, 이렇게 안 터져 이게. 이게 저기 실리콘 주걱이라 아, 딱딱하지 않으니까 잘 안 퍼져. 그리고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어, 약간 굳었어. 땅콩잼이. 냉장고 안 넣고 그러면 금세 퍼지는데. 자, 요렇게 땅콩잼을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. 아, 어제 일찍 잤네. 나 몇 시에 잤는지도 몰라. 어제 뭐 열 시도 안 돼서 잤을걸? 티비가 켜진 채로 자가지고 뭐 시끄러워서 껐어. 근데 몇 시인지 시계도 안 보고 껐어요. 아이고.
아, 고소하다. 고소한 당, 땅콩잼입니다. 고소, 어! 땅콩잼을 요만치 이렇게 가득 펐어요. 이렇게 보면 내가 보니까 저거 한 일주일 먹나? 일주일 먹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 피곤하다. 어, 베란다룩으로, 베란다룩으로 갈아입어야 됩니다. 얘는 도로 냉장고에다 집어넣고 현미식빵은. 아, 진짜. 사실 도라지도 샀었는데, 아니 도라지까지 할 도라지까지 할 그 여유가 안 되는 거예요. 어제. 어제 무슨 호박나물하고 가지나물 왜 그딴 걸 했는지 몰라. 그거 불려가지고 꽉 짜서 양념한 다음에 볶는데 그것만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. 그것만 했나? 콩나물 삶았지. 그래서 무나물도 했지. 몇 가지 한 거야. 네 가지밖에 안 했나? 근데 그렇게 힘이 들어. 아니 뭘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제. 아니 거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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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밖에 추운지 안 추운지 몰라서 베란다룩으로 갈아입고, 아, 베란다룩으로 갈아입게. 베란다룩으로 갈아입어요. 어, 베란다룩으로 갈아입어요. 커피를 마셔야 돼요. 야. 아유, 하여튼 뭐, 어, 아. 이걸 저기다 쏟아 넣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어디 갔어? 커피 한 잔. 어젠 진짜, 어제는 커피도 못 마셨어요. 뭐, 뭔 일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커피도 못 마시고 말이야. 응? 아이고 진짜. 하, 커피도 못 마셔. 응? 게다가 또 어, 향이 이제 올라오네. 커피도 못 마셔. 어제는 그냥 뭐야.
하, 남들은 말이야 몇 가지 뭐 일곱 가지 몇, 몇 가지 나물을 하는데 나는 그까짓 거 쉬운 거잖아. 콩나물, 무나물, 뭐 호박나물, 가지나물. 호박나물, 가지나물은 진짜 요즘 시대에 안 맞는 나물이야. <laughs> 차라리 생호박을 어 볶아가지고 거기다 양념을 하는 게 훨씬 맛있지. 마른 거 아직 안 먹어봤어요. 근데 <laughs> 가지 가지도 그냥 생가지가 훨씬 맛있는데 마른 가지 해가지고 옛날 사람들이니까 아 그렇게 먹었겠지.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맞는 것 같아. 우리네 엄마들 우리네 엄마들이 엄마들은 그런 걸 맞을 텐데 나는 그런 게 안 맞더라고요. 내 입에는. 어쨌든 굉장히 힘들었다는, 어제는 그 나물 하는데. 그래갖고 막 내 동생 집에 갔어요. 우리 딸 집에 가서 밥 먹어. 밥 먹는데 못 찍었어요. 오곡밥 먹는데. 오곡밥 먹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아 뭐랄까 찍을 사이도 없었어. 너무 피곤해갖고 어 너무 피곤하니까 찍을 수도 없어. 일단 베란다에 일단 나가보겠습니다. 베란다가 이렇게 가져가지고 아 베란다를 한번 나가봅시다. 어제도 못 나갔어. 어제도. 어제 하느라고. 아유 피곤해서. 오늘 지금 몇 시야? 오, 여덟 시야. 아무튼 뭐 아이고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. 오늘의 오늘의 생존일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굉장히 보름날 힘들었다는, 굉장히 힘들었다는. 그래갖고 지금 음, 커피 마시러 커피 마시러 베란다에 가보겠습니다. 오늘의 생존일기 아, 그냥 어, 힘들었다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.